뭐하는야 망했다 길각보만 40분정도 비가 그 괜찮아 비는 나를 막을 수 없다 가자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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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이 그리고 캐니건. 너 저기 아니니? 아, 그 기억이 안 나네. 아, 영화 기억이 안 나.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. 아, 생각이 안 나. 근데 비가 오면 또비 오는 대로 낭만이 있으니까. 마지막 날에 이렇게 비 한번 시원하게 와주고 비소속을또 오토바이로 다니는 것도 낭만 있어요. 뛰는 남 내자이가 말 아, 폭가 대, 강한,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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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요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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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섬에 있는 식당들이 음식이 다 기본이상을 하네. 음, 땀밥에 볶음밥이랑 솜담 시켰는데, 어, 너무 맛있어요. 지금 섬에서 먹은 음식들 진짜 다 맛있어요. 아무 데나 들어가서 먹어도 맛다 기본이상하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비가 아까보다는 좀 그치긴 했는데, 먹는 동안 아예 그쳤으면 좋겠다. 요즘은 오토바이 탈때 앞이 안 보여서 위험해요. 음. 이거 먹어도. 알로이 음. 에이 It's a c o m m o 는 아, 알로아이마. g o 알로아이마. Sorry, 또 m g o i อร่อยหนีหิวค่ะอ,อ,อาจจะรอนานๆๆๆไมๆๆไ่ไปพัดมไัดแมนม่วงครับลองครับ 뭐지? 음... 오, 짜고 와. 맨 차이 뽑아. 방내 지금 비도 오고 어디 돌아다니기도 그래서 호텔에서 가볍게 이제 저녁에 맥주랑 한잔 마시면서 음식 먹으려고 포장 주문했습니다. 어차피 내일 이제 일찍 일어나서 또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밥 먹고 좀 일찍 쉬려고요. 일찍 자고 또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또 해변가 한번 자 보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저기요. 안녕하세요. 태국 개들은 참알수 없는 행동을 들 많이 해. 오, 어이, <laughs> 어, 비가 그쳤는데. 오케이, 좋아. 캔찮나 어? 괜찮 응. 콘콘티 패. 홍이 ต้องขับรถ.ตอนกล 오케이. โอเคไลน์ตรงนี้นะไม่เก่งเหมนดะไม่ตั้งใจก็ได้นาะอ่ะโอเคโอ้ 응. 아! 잠깐만 아, ไม่ใช่ไม่ใช่19 77 21ใช่ไหมทั้งหมดทั้งหมด27 ชนะแล้วชนะยังไงเอาใหม่ยี่ส้าสี่สเอาใหม่เมื่อกี้เทสเจะนีใหโมน้องครับเพราะไม่เคยเล่นน้องครับลาสเกมอ่ะบอลาสเกเหรอเดี๋ยวมัก้าสิกับยี่สิบะ โอเคสองโอเคสองอีกแล้วสองนังไงอ่ะสิบห้าสิบห้าอาราโอเคเท่าไหร่เท่าไหร่นับนับนับนับโอสอีกเนอโอเคโอเค โอห้าโอเคไม่ใช่ยี่สิบเจ็ดสามยอมยอมเลยนะแพ้สองแพ้สองลบแล้วต้องยอมคนละอันดีกว่าอ่ะคือว่าเฮ้คนละอันดอกเดียวยอมเพ้ต้องยอมแพ้สิ 깰이, 동미티쑤. 하나. 마요. 아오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마지막. 수타이. 수타이. 진찡진찡 사냐권. 사냐권. 찡나아 오케이. 이거는 뭐 게임하면 지 잠깐만. 가이막, 너? 뭐 대충 던져도 이기겠는데? <뢰> 어. <뢰> 오케이 오케이 먹을 때 내가 했으니까 갈때또 해주는 게또 미덕이지 친구 데려왔구나 또니 밥한 마? 파도 끊어 먹기 밥한 거마 송과 쪽강나 저가 강나네 잘. <laughs> <laughs> 유일하게 여기 딱 한국말이 있는데 뭐라고 써놓은 거야? 음, 어떤 한국인 분께서 본인만의 암호를 적어놓고 가셨구만. 넌 자랑하게지? 남자랑 하고 싶다는 건가? 잘해요, 재미있게 넌안내 굿다. 나이 굿다. 1 9 0 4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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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이다, 그림. 그냥 눈앞에 그림. 짠! <laughs> 아. 태국에서 이제 장기거주 하시는 뭐 교민분들 아니면은 뭐한 6개월? 1년 이렇게 살러 오시는 분들은 이꺾굿 무조건 와보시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한 번쯤은 이런 숙소에서 묵으면서 이런 경치 즐기는 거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넌스비아매양마오대 와. 나 지금 기리안 래요. 네, 먹네요. 마오 래요. 먹 래요 삼 컼. 네, 안에 멋진 해변 보면서 맥주 한잔 하고 일찍 푹 쉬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안가고싶어요 Okay. <laughs> 안 가고 싶어! <웃음> 오빠! <웃음> 아, 잘 잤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아침 일찍부터 물놀이 하시는 분들 계시네. 수식 먹으러 가야지. 마리타. 마리타. 아. 아, 여기 조식 진짜 잘돼 있어요. <laughs> 음식 종류도 많고. <laughs> 맛있어 보이는데. 음, 이건 뭐야? 엄마도 아이. 여기 이 상태로 놓으고. 음. 거기서 허둥지둥이로. 네. 음. 좀 맛이 여기는 조식 맛도 맛인데 정치가반 이상 했다. 체크아웃까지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천천히 지금 정리하고 슬슬 집에 갈준비 하겠습니다. 다 좋았는데 어제 이쪽에 모기가 너무 많더라고요. 헹날라 거리다면서 문몇번 열고 닫고 했더니 방에 모기가 몇 마리 들어와서 밤에 잠을 못잤어요 모기 때문에. 마음 같으면 정말로 하루 더 있고 싶은데 이미 돌아가는 배나 이런 것들을 다 예약을 해놔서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됩니다. 짐다 챙겼지. 사이캅. 자, 아, 여행하면서 가장 아쉬운 시간. 퇴실 시간. 오, 뭐다. 아니, 무슨. 가방이나 태국 올 때보다 더 무거워. 3박 사일 오는데. 아. 올땐 페리 타고 왔는데 갈땐 이제 스피드보트 타고 가거든요. 근데 여기 호텔 앞에 이제 있는 이 해변 쪽으로. 스피드보트가 데릴로온데요. 아, 다 이렇게 연인들끼리 그냥 쉬러 오시는구나. 이렇게 여롭게 푹 쉬다가 돌아가는 거지 뭐. 기다리는 동안 시간이 좀 남아서 차 한잔 시켰습니다. 가자.

주변으로 해서 숙소마다 들려가지고 예약한 손님들 다 태워가는 거구나. 아메리카노는 2개요 달아요? 안 달아요 감사니다이 서비스입니다 고 밥, 밥, 요 이거요? 밥, 동차를 사용하는 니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밥, 행이요 정말 즐거웠습니 정말 즐겁고 재미있었습니다 눈도 즐거웠고, 입도 즐거웠고, 너무 편안하게 잘 쉬고, 즐겁게 놀다가 돌아가겠습니다. 어제 그 다트게임 해가지고, 진 사람이 운전하기로 했는데, 갈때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래서, 이따가 제가 한 절반 정도 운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집으로. <목소리> 我的爱。